자, so랑 such 구별하는 건데, 보통 이제 so랑 such가 그 결과용법이 많이 쓰면 결과용법. 그러면 첫 번째가 뭐냐면 그 a 플러스 명사 왔을 때요. 우리가 이제 오늘 그 as 유사관계 대명사 배우실 때 so의 어순이랑 such 어순 아까 보셨잖아요. 이해돼요? 그래서 a 플러스 명사 왔을 때는 어순을 보는데 so 형 어 명이 되고요. 그 다음에 such a 형 명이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 같은 개념의 그 어순을 똑같이 취하는 게 이제 as가 되고요. 뭐 too가 있는데 뭐 how까지는 안 보셔도 되고요. such a 형명이 같은 게 지금 quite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M은 보시면은 자, 뒤에 보니까 such a nice movie 돼 있죠. 그래서 어순을 보시면서 뭐다? 뭐가 맞는지를 찾아가시면 돼요. 됐나요? 첫 번째 경우. 자, 교재 몇 쪽이냐면 자, 160쪽 보세요. 160쪽. 자, 160쪽에 지금 so랑 such 구분이 있는데 일단은 밑에 보시면 포인트에 결과용법이라 되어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so랑 such 구별할 때 결과용법에서는 very는 쓸 수 없습니다. very 쓸 수 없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셔야 돼요. 맨 위에 포인트에 very 쓸 수 없다라고 돼 있죠. 그 밑줄 치셔야 됩니다. 이거 나중에 잘 안 보이는 문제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첫 번째 경우가 뭐다? 자, a 플러스 명사 왔을 텐데, 자, 어순 확인하시고요. 자, as too quite 별표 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경우. 근데 이 중에 누가 제일 중요하냐 그러면 as가 제일 중요합니다. as. 그래서 앞에 우리 유사관계 대명사 배웠을 때 그 네 번째 문장에 연동시키셔야 돼요. 알겠죠? 자, 두 번째 경우 볼까요? 이번에 a 플러스 명사가 아닌 경우인데 명사가 있긴 한데 a 플러스 명사 아닌 경우입니다. 그때 뭐냐면 복수 명사가 오든지 셀 수 없는 명사 오든지. 근데 복수 명사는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우리는 셀 수 없는 명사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 왔을 때는 such가 정답이다. 자, 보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우리가 소풍을 갈 수 있었잖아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에 very는 된다, 안 된다? 결과용법 안 되는 겁니다. 결과용법 아니면은 그 날씨가 좋다 그러면은 뭐 it is so nice weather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예? 뭐 그렇게 쓰셔도 되는데 뭐 아니면 very를 써가지고 very nice weather 쓰셔도 됩니다. 근데 결과용법에서는 so랑 such 중에 둘 중에 하나를 고르셔야 돼요. very는 안 되고. 여튼간에 뒤에 뭐다? 셀 수 없는 명사가 왔기 때문에 such nice weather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이게 두 번째 경우. 자, 정리하시고요. 교재. 자, 그래서 두 번째 경우는 셀 수 없는 명사만 좀 기억하십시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명사가 없을 때인데, 명사가 없을 때는 뭐냐면 뒤에 형용사나 부사 왔을 때입니다. 이때는 so가 정답이에요. 자, 칠판 잠깐 보실래요? 그래서 지금 중간에 보니까 지금 hard라는 부사가 왔잖아요. 명사 없죠? 자, 이때는 뭐다? so가 정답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봐요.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남아서 이제 so가 정답일 때 이 so가 뒤에 있던 형용사나 부사를 데리고 문장 맨 앞에 갈 때가 있어요. 그럼 얘가 뒤에 있는 형용사나 부사 데리고 맨 앞에 가면은 도치가 발생돼요. 부정어구가 문두에 왔을 때 도치되는 것처럼 도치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어떤 문장이 만들어지냐면 이런 문장이 생겨요. 그러면 어쨌든 간에 지금 hard를 데리고 왔으니까 일단 so가 정답인 건데, 정답이죠. 정답인데 중요한 건 뒤에 문장이 뭐다? 도치가 돼야 되는데 도치가 안 돼 있으면 틀리단 겁니다. 그래서 도치가 됐냐 안 됐냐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봐요. 우리가 no sooner 구문에서 앞에 had가 나왔을 때 뒤에 뭐 남았죠? pp가 남았잖아요. 맞나요? 근데 여기서 did가 앞에 왔잖아요. 뭐 do나 does, did가 앞에 오면 뒤에는 뭐다? 동사 원형이 남아야 돼요. 우리 의문문을 그렇게 만들잖아요. 이해돼요? 그래서 did he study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did he studied가 됐어요. 맞아요? 틀려요? 틀린 거죠. 그래서 did he study 이렇게까지 고쳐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세 번째 경우는 형용사나 부사 왔을 텐데 그때 정답이 so가 정답인데 이때 이 so가 형용사나 부사를 데리고 문두에 갈 수 있다. 그때보다 도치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됐나요? 자, 세 번째 경우 정리하시고요. 실제로 세 번째 경우를 가장 많이 보게 될 겁니다. 문법 문제 풀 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약간 번외로 7번 보세요. such that이라는 게 있어요. such that 뭐냐면 너무나 대단해서 뭐뭐하다 이런 구문인데 뭐 이렇게 씁니다. 봐요. 온라인 미디어의 영향력이 너무나 대단해서 자, it can make a person famous overnight. 하룻밤에 어떤 사람을 유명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돼요? 이런 구문이 있는데 이 구문에서 such를 강조해서 문장 맨 앞으로 보내는 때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럼 보냈을 때 얘 같은 경우도 강조기 때문에 도치가 발생돼요. 도치가 되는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도치가 됐어 안 됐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도치를 시키고 나서 뭐다? 주어 동사 수일치를 묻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가 지금 단수니까 is가 왔지만 얘가 복수면은 뭐다? are이 와야 되는데 도치라는 걸 모르시면 such가 주어니까 단수인 것 같아요. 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뒤에 게 뭐다? 주어기 때문에 수일치를 그렇게 시키셔야 돼요. 알겠죠? 자, 쓰세요. 161쪽입니다. 자, 그래서 설명해 보시면은 포인트 맨 아래 보시면은 such를 강조하기 위해 앞으로 당기면 도치가 되면 이때 주어 동사 수일치를 유의하셔야 됩니다. 라고 나와 있죠?